게임을 하면 돈이 많이 벌어지죠?
매일 10분, 일주일에 330만원 벌어.
광고가 있습니까?
약속합니다. 플레이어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게임의 모든 광고.
돈을 인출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승리. 우리는 당신의 페이펄에 직접 지불할 것입니다. 내 친구, 이 비디오를 통해 이 게임을 지금 다운로드하십시오. 11만원 신규 플레이어 보너스를 직접 받을 수 있습니다. 30초 안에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래는 유일한 공식 링크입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탭하고 지금 바로 돈을 받으세요.
우와! 놀이공원이야! 여기 오려고 일주일 내내 광물만 캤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이제 재밌게 놀아볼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놀이공원에 갇혀버렸어! 그러고 보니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마법책이 있지? 위기가 찾아왔을 땐 다음과 같이 행동하시오. 1단계, 라마의 머리를 책으로 때려보라? 에이! 아니, 이거 맞아? 라마야, 정신 차려! 어? 정신이 들어?
아이가 있으니까 걸.
여러분들은 이제 라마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라마가 되어 놀이공원을 탈출하세요. 휴, 정신 차려서 다행이야. 뭐 이런 책이 다 있어. 그보다 우선 눈앞에 있는 이 담을 먼저 넘어야 해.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담을 넘어야 하지? TNT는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성공이야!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풀이 많아? 이쪽도, 저쪽도 온통 풀밭이잖아. 설마 우리는 미로 안에 갇혀버린 건가? 하필이면 이런 곳으로 빠지다니? 우린 틀렸어. 어? 무슨 일이야? 너가 미로를 깨보겠다고? 좋아, 그럼 너만 믿는다. 방향키를 눌러서 미로를 탈출해줘. 여기가 출구인가? 휴, 탈출에 성공했어. 역시 라마야. 잠깐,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레일이 출구 쪽으로 이어져 있어. 이걸 타면은 놀이공원을 나갈 수 있을 거야. 잠깐, 근데 이거 중간중간에 갈림길이 있는걸? 라마야, 너가 조종해볼래? 튜토리얼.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면 고개를 돌려 카트를 움직여봐. 자, 그럼 출발해볼까? 갈림길이야. 자, 갈림길이야. 자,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laughs> 잠깐, 저기 누가 있는데? 설마 너희가 비상버튼을 누른 거야?
우리가 아끼던 황금 당근이 도둑 맞았어. 잡히면 가만 안 놔둘 거야.
잠깐, 설마 혹시? 그럼 이제 재밌게 놀아볼까? 라마야, 혹시 황금 당근을 너가 훔쳤니? 그래? 일단 우리한테는 없어. 어디 놔두고 온 거 아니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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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잃어버렸던 당근을 나무 뒤에서 찾았어. 오, 드디어 찾았구나. 너희는 풀어줄게.
결국 우리는 헛수고한 거야? 우와! 놀이공원이야! 여기 오려고 일주일 내내 광고만 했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이제 재밌게 놀아볼까?
비상, 비상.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놀이공원에 갇혀버렸어! 그러고 보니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마법책이 있지? 위기가 찾아왔을 땐 다음과 같이 행동하시오. 1단계, 라마의 머리를 책으로 때려보라? 에이! 아니, 이거 맞아? 라마야, 정신 차려! 어? 정신이 들어?
여러분들은 이제 라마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라마가 되어 놀이공원을 탈출하세요. 휴, 정신 차려서 다행이야. 뭐 이런 책이 다 있어. 그보다 우선 눈앞에 있는 이 담을 먼저 넘어야 해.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담을 넘어야 하지? TNT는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성공이야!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풀이 많아? 이쪽도, 저쪽도 온통 풀밭이잖아. 설마 우리는 미로 안에 갇혀버린 건가? 하필이면 이런 곳으로 빠지다니? 우린 틀렸어. 어? 무슨 일이야? 너가 미로를 깨보겠다고? 좋아, 그럼 너만 믿는다. 방향키를 눌러서 미로를 탈출해줘. 여기가 출구인가? 안돼! 함정이었잖아! 여기가 출구인가? 안돼! 함정이었잖아! 여기가 출구인가? 휴! 탈출에 성공했어! 역시 라마야! 잠깐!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레일이 출구 쪽으로 이어져 있어. 이걸 타면은 놀이공원을 나갈 수 있을 거야. 잠깐! 근데 이거 중간중간에 갈림길이 있는걸? 라마야, 너가 조종해볼래? 튜토리얼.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면 고개를 돌려 카트를 움직여봐. 자, 그럼 출발해볼까? 갈림길이야. 자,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갈림길이야. <laughs> 잠깐, 저기 누가 있는데? 설마 너희가 비상버튼을 누른 거야?
우리가 아끼던 황금 당근이 도둑 맞았어. 잡히면 가만 안 놔둘 거야.
잠깐, 설마 혹시? 그럼 이제 재밌게 놀아볼까? 라마야, 혹시 황금 당근을 너가 훔쳤니? 그래? 일단 우리한테는 없어. 어디 놔두고 온 거 아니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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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잃어버렸던 당근을 나무 뒤에서 찾았어. 오, 드디어 찾았구나. 너희는 풀어줄게.
결국 우리는 헛수고한 거야?